이렇게 하는 거 맞나? <laughs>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이곳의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이나 되고요. 복층 공간까지 다 포함을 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오십 평을 넘게 사용을 하는 공간이에요. 제가 오늘 영상으로는 기준층 타입이랑 복층 타입을 보여드릴 테니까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곳의 분양가라든지 실입주금은 아직 감정 중에 있다 보니까 유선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지적으로 상당히 좋아요. 일단 단지 내가 다 평지에 위치해 있고 광주 시내권인 경안동이랑도 상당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모든 인프라를 차량으로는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내외로 다 누릴 수가 있고요. 뭐 광주시청이라든지 뭐 송정동 택지지구랑 상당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뭐 개발 호재도 상당히 많습니다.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도 한 도보로 한 삼 분 정도로만 내려가시면은 서울로 나가는 광역 버스 라인도 다 있고요. 일단 뭐 고속도로도 상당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성남으로 가시는 분들, 뭐 송파, 위례 이쪽으로 출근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현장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정보는 다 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장 먼저 기준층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전실 공간이 있는데 전실 마감재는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칸이 있고 이 위쪽으로 보시면 따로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 용이하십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라인에 일괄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근데 이렇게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정말 넓은 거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마감재는 바닥은 강마루, 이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도 이렇게 인터넷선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티비 두셔도 좋고요. 아, 이 반대쪽도 있기 때문에 뭐 티비는 취향대로 배치를 하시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파를 여기다가 두시면은 이쪽 배경이 전망이 좋거든요. 소파는 여기다가 배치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창호는 이렇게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와, 아, 여기는 이제 특이한 게 이런 바리솔 조명 대신에 간접 조명 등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내고 있고요. 거실 뒤쪽으로는 주방이 있는데, 주방! <laughs> 네, 이때 일단 이 주방 앞쪽부터 하나의 설명을 드리면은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아쉬운 건 시스템 망장은 없네요. 이렇게 지금 깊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이렇게 밥솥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아, 여기가 콘센트 자리가 없어서 뭐 가전제품 배치하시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이 앞쪽으로는 이제 삼 구 인덕션이랑 위에 하츠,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이쪽으로는 이제 백조 제품의 사각 싱크볼과, 아, 여기는 또 타일 패턴이 또 바뀌었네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런 조명등, 주부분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옆쪽으로는 냉장고 박스가 짜져 있는데 딱 한 두 대 충분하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뒤쪽으로는 다용도실도 심지어 넓어요. 따로 이 이 구 가스 쿡탑이 있어서 여기서 냄새나는 요리라든지 요리를 하시기에 적합하시고요. 애벌 빨래 하시기 용이한 싱크볼 하나 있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워시타워 하나 세우셔도 되고, 아니면 건조기와 세탁기 이렇게 나란히 배치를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요? 안방이죠? <laughs> 네, 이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방은 뭐 특이한 건 없어요. 막 정말 딱 들어와서 와 예쁘다 이런 거보다는 정말 실용적으로 잘 빠졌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채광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콘센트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용이하세요.
침대는 어디다 놔야 돼요?
침대요? 여기다가 이제 붙박이장, 확실한 건 여기다 붙박이장 두시고, 침대는 이제 여기에 딱 배치하시고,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파우더룸 딱 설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안쪽으로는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 하나랑 코너 선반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뭐 아쉬운 거는 환기창은 없고 환풍기 하나 있고, 이렇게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이렇게 세면대, 젠다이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안방 공간 이렇게 반대로는 방 두 개와 공용 욕실이 있는데 어디부터 갈까요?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laughs> 어, 여기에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벽지를 좀 바꿔주셨어요. 여기는 약간 남성분들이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들내미.
아, 그치. 일단 뭐 마감 자재는 다 동일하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별도로 없고요. 벽걸이형 에어컨을 하나를 설치를 하셔야 돼요. 아, 또한 이제 방마다 이제 보일러 컨트롤러가 없어서 그 점은 조금 아쉽네요. 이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세 번째 방이에요. 이제 방 사이즈는 다들 넉넉해서 뭐 가구 배치하셔도 뭐 무리 없는 공간이고, 이렇게 큰 환기창 하나와 조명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준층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이에요. 이제 안방 욕실과 다르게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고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샤워 파티션, 코너 선반 두 개, 위쪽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뭐 세면대, 양변기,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준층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바로 복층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번에 이제 복층 구조인데요. 아까 기준층 공간이랑 다 동일해요. 뭐 거실, 주방, 방 위치라든지 모두 동일하는데 달라진 점이 있어요. 이제 이쪽 방으로 계단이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근데 계단이 빠져 있는 방 치고는 방 사이즈가 괜찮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그냥 중간방 자녀분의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취미 공간으로 꾸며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시는 계단이 좀 다소 좁아서 이 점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핸드레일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요즘에 빌라치고 이렇게 완벽한 복층 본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일단 층고도 아, 제가 키가 한 백칠십, 한 삼, 사 정도 되거든요. 제가 뭐 손이 안 닿을 정도니까 층고도 상당히 높고요. 일단 뭐 이쪽 라인은 뭐 죽는 공간이 있어요. 죽는 공간은 붙박이장 쫙 시공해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채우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소파 두시고 뭐 독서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좋고요. 일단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요즘에 뭐 반려동물 많이 키우시는데 여기는 그냥 반려동물의 이 방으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개방을 이렇게 큰 방을 준다고요?
어, 어, 뭐 어때요? 복층 이렇게 넓은데요.
네, 확실히 이제 고양이 같은 그런 반려동물들은 좋아할 것 같긴 해요, 이 공간을.
네, 그리고 이 뒤쪽 공간에도 추가적인 공간이 있는데, 아, 저는 여기다가 소파 딱 배치하고 빔 프로젝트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옆에도 공간이 있잖아요.
어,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보조 주방 자리인데요. 보조 주방 사용하기는 조금 아쉽다. 너무 층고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거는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복층에 추가적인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하이라이트죠.
그쵸?
짜란. 오.
네, 이렇게 쭉 나오시면은 이제 여기가 테라스 공간이에요. 한 이 정도 테라스 크기면은 뭐 사용하시기 괜찮지 않을까요?
어, 뭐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큰 테이블 놓으셔도 공간 자체가 좀 넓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다가 이렇게 어닝 같은 거 씌워서 또 게다가 여기 전망도 좋아요. 안 보여주실 거예요?
전망이 좋다기보단 좀 뻥 뚫렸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간도 넓고 테라스 공간도 있어서 정말 알찬 복층 빌라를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